커피값이 비쌀만하지?
어, 너무 이쁜데. 저거 들어가고 싶어 죽는
들어가도 되기는 돼. <laughs> 들어가도 안 될 건 없는데.
옷이 차 안에 있는데.
응.
뭐 젖은 채로 가도 되겠네.
저 일단은 마시러 가자, 마시러. 주스하고.
시호야, 주스 마시러 가자, 주스. 주스. 시호야, 주스.
모자 이렇게 해서 사진 한번 찍어보자.
조상. 쭈쭈. 차가운 거 되게 잘 먹네.
이 정도면은 스몰 아닌가, 스몰?
스몰이잖아. 그건 네가 스몰로 산 거 아니야?
육백 엔. 아니, 이거밖에 안 팔아.
으아! 이게 얼마?
육백, 육백 엔.
으아!
<laughs>
야, 돈 아깝다.
스타벅스 가면은 그란데다, 그란데.
그래.
왜 주스도 오백 엔이야?
아, 돈 아까워. <laughs>
바닷값이다, 바닷값. 바닷값.
물에 들어, 꼭 들어가야겠네. <laughs>
오늘 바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훨씬 더 맑아 보인다.
짜잔. 토네르. 애들 엄청 좋아하겠다, 이런 모래는.
응. 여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한, 한가하게 노는 거다 와가지고.
왜 여기 사람 바글바글해, 원래?
<laughs> 그때 언제야? 연말 그때.
응.
그때는 여기 이런 자리가 꽉 차가지고
아.
앉기 힘들었어.
아하하하.
일본인만 올 때도.
음.
여기 그리고 되게 유명해 지금.
그래?
어.
시호가 엄마가 만든 거 다 그냥.
<laughs>
예. <laughs> 아, 벽이 무너진다.
시오 기분 좋아? 응?
모래가 진짜 엄청 곱다 이거는.
음,
사와서 진짜 깔은 모래 같아.
그런가 봐. 또 바깥 쉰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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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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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놀랬다. 진심 놀랬다.
응? 가자 이제.
내가 여기 손 넣어봐, 시호야.
<laughs> 모래 잘 털어라.
가야겠다.
가자 시호야.
뭐, 모래 밟아.